안녕하세요.
스파게티.
스파게티. 네, 오늘은요, 분홍이가 또 먹참해서 스파게티를 해먹네요.
네.
아, 진짜 면 종류인 스파게티 면은 아니어도 국수에다가 비벼 먹는 모습이 분홍이가 너무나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다 좋아요. 네, 좋아요, 좋아요. 네네네.
네. 스파게티가 이태리 음식인가요?
아시아.
아시아예요?
아닌가?
글쎄요. 어느 나라 음식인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이태리 음식 같아요.
아닌데?
아니에요. 조금 더 비벼가지고 먹었으면 좋겠네요.
그,
맛이 없겠어요. 다시.
맛이 없는 거는 아닌데요.
아, 그래요? 좀 더 타 먹어요. 좀 더 넣어서 비벼 먹어요. 네?
맛이 없는 거는 아닌데.
응, 알았죠?
네.
안녕.
안녕.
끝.
끝.